예, 적산 과목인데요. 기사 2차 서술형 시험이에요. 그래서 적산 과목을 할 거고, 우리 이론 필기 과목에서는 없었어요. 이게 처음 하는 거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전반적으로 적산은 여기 지금 나눠진 유인물이 있는데 이거는 나왔던 문제고요. 계산은 딴 게 아니고 뭘 할 거냐면 계산해서 양을 계산하는 거예요. 이 건물을 짓는데 벽돌이 얼마나 들어가고 철근이 얼마나 들어가고 페인트 칠은 얼마나 발라야 되고 그런 양을 계산하는 게 적산이에요. 예. 그러면 우리는 건물을 지을 때 돈이 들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 하는 게 아니고 양까지만 계산하는 게 적산이에요. 적산에다가 공사 금액 있죠. 단가, 재료별로 기준이 있어요. 얼마 얼마. 그걸 곱하는 순간 내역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공사비가 나오는 거고, 우리는 그 전에 양을 계산하는 것까지만 적산 과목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보시면 목차를 한번 볼게요. 목차가 적산 쪽에서 2편 8페이지 맞아요? 그 페이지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적산이 총 보시면은 11과까지 종합 적산이 있어요. 예, 거기까지 적산이고, 저희는 오늘 할 거는 처음이니까 1, 2, 3 토공사까지 계산할게요. 토공사. 토공사는 뭐냐면 흙이에요. 흙. 세상에 공짜 없잖아요. 건물 지으려면 기본적으로 땅을 파야 돼요. 지하층이 있던 지하층이 없던 간에 건물이 있으면, 나무가 있으면 나무 뿌리가 땅속에 묻혀 있죠. 그런 것처럼 기초라는 게 있어요. 건물의 기초. 그게 땅속에 묻혀 있잖아요. 지하층이 있다면 지하층 가장 밑에 바닥이 기초가 있겠죠. 1층이면요, 건물이. 지하층이 없으면 1층 바닥 밑에 땅속에 묻혀 있는 게 기초가 되겠죠. 그 계산을 하는데 오늘은 처음 하는 거니까 땅 파는 것까지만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처음 설명을 드리면 이게 모형인데, 우리 적산은 이 정도까지예요. 우리 디자인이 전혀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러면 1층짜리 건물이에요. 그럼 요거 뭐겠어요? 요거 분리는 했지만. 예, 지붕이에요. 지붕인데 평평한 지붕이죠. 예. 지붕이면 비나 눈 내리잖아요. 그러면 물 고이죠. 그 물 고이면 문제가 생기겠죠. 바깥으로 흘려 보내야겠죠. 그리고 흘려 보낸다고 하더라도 요 지붕면에 방수가 안 돼 있으면 물이 새가지고 실내까지 들어오잖아요. 그걸 막아야겠죠. 그래서 방수를 칠할 거예요. 칠하는 것도 적산에 하나에 들어가요. 그러면 개념이 뭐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요 밑에 요건 1층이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